예, 안녕하십니까. 강근성경마 강근성입니다. 시월 십구일 일요경마, 오늘 준비한 승부처는 서울 삼 경주, 오 경주, 십 경주입니다. 자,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부산경마 같은 경우는 오늘 제가 급하게 영상을 찍느라 예, 영상을 못 찍었고, 예, 승부처 역시 두 경주 준비했는데 이거는 현장에서 제가 예, 아침 오전에 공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오늘 서울 승부처는 삼 경주, 오 경주, 십 경주. 자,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서울 일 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자, 오늘은 빠르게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길이 최대한 짧게 한번 가져가 봅니다. 자, 지난번 문화일보의 루키 경주 출전했던 오 번 디네라는 마필, 뭐 당연히 편성 자체가 얘가 안 팔렸을 정도로 굉장히 강했던 것도 맞고, 어, 순발력이 꽤나 나와주는 마필인데 뭐 선행을 나가지도 못했죠. 아예 그냥 스타트부터 다른 마필들한테 상대가 안 됐습니다. 네, 하지만 이 정도 약편성의 신마 편성이라면 이 오 번 디네가 선행이 좀 유력하다. 그리고 토요 경마의 주로 상태를 봤을 때 오 번 디네가 선행을 나가서 버틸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오 번 놓고 가는 거고, 뭐 후차권에 받쳐갈 만한 마필들 중에 뭐 복병으로 좀 삼복삼상 혹은 뭐 배당방으로 좀 볼만한 마필 어, 두 마리 정도 보입니다. 먼저 안쪽에서 오 번을 넘어서는 기습 선행을 뽑아낼 수 있는 삼 번 베스트 천하. 자, 이게 데뷔 전에 좀 팔렸는데 성적을 안 냈다고 못 냈다고 이제 또 안 팔려주고 있는데, 분명히 이제 팔렸던 이유가 있는, 근데 이 정도 약편성이라면은 충분히 먹힐 만한 순발력과 또 정상적인 전개에서 나와주는 뒷심이 있는 마필. 자, 그리고 이 오 번과 삼 번, 뭐 사 번 같은 앞이 빠른 마필들이 경주 흐름을 빠르게 가져가다가 앞에 있는 마필들이 우르르 다 서버렸을 때 마지막에 쏘고 나올 수 있는 거는 장출기수의 십이 번 호라이즌 스타. 자, 이 정도까지 한번 정리를 드립니다. 오 번 디네는 일반 경주 이런 약편성 신마 편성이면은 대가리감이 맞고, 후차권에 고려해볼 만한 복병 삼 번 십일 번 추천드리면서 다음 경주 넘어가겠습니다. 예, 서울 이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자, 이거 축은 좀 현장 판단이 필요해 보입니다. 일단은 조건상 그리고 마필의 사이즈상 아, 저는 일 번 쪽이 저는 조금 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 뭐 내측 선행이죠. 근데 문제는 이제 꽤나 긴 공백기, 예, 현장 상태 체크가 꼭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일 번이 문제가 없으면은 조건이 제일 좋은 일 번을 보는 거고, 만약에 이제 일 번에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이제 그때는 지난번 약경주의 그 디네라는 마필과 같이 문화일보의 루키 경주에 출전했던 이 구 번 환상의 나라, 아, 뭐 디네랑 마찬가지였습니다. 굉장히 빠른 페이스 경주에 그걸 따라가는 것조차 많이 좀 벅찼던 그런 마필인데, 뭐 일 번 말고는 딱히 앞에 치고 나가는 마필이 없는 이 번 편성에서 일 번의 말 상태가 현장 봤는데 좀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이 구 번이 선행을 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뭐 구 번 놓고 때리는 게 맞겠다. 자, 일 번에 문제가 없으면 일 번, 문제가 있으면은 구 번. 자, 뭐 현장은, 예, 축은 현장 판단 들어가는 거고, 예, 십일 번 타이거로어 같은 경우는 이런 느린 페이스 경주에서 마지막 한 발 쏘고 나올 수 있는 전력 뭐 당연히 봐야겠죠. 근데 여기에 이제 복병으로 좀 볼만한 마필, 오두마번에 잡혀있긴 합니다만 육 번 트리플 팔매라는 마필. 자, 이 마필은 저는 꼭 후차권에 가져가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팔월 이십사일 경주였죠. 인기도 이 등 팔리고 사착했던 이날 어, 제 승부처였습니다. 서울 이 경주. 그리고 운주타임과 고스트 게일이란 마필 가지고 제가 단방 승부를 봤었죠. 단방 적중했습니다. 자, 그때 그 마필들이 어떻게 전개를 할지 알았고, 그리고 그 전개 속에서 이 마필이 안 될 걸 알았기 때문에 저는 인기도 이 등 팔리던 이 마필을 아예 그냥 좀 밀어, 밀어버렸는데, 어, 이때랑 그때랑은 좀 상태가, 상황이 좀 많이 다릅니다. 경주 흐름 자체가 그때랑은 완전히 다르죠. 일 번, 구 번 말고는 앞에 치고 나간, 치고 나가는 마필이 없는 이 번 편성에서 육 번은 충분히 뭐 일 번과 구 번 바로 뒤에 예, 편안한 선의권 전개가 가능한 편성입니다. 그래서 육 번까지는 복병으로 볼만하겠다. 뭐 축은 현장 판단 하겠습니다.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 예, 서울 삼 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오늘의 첫 번째 승부처입니다. 자, 이 번 라운 플로렌스. 어, 놓고 때려라, 놓고 때려라, 놓고 때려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문제 없었죠. 이 마필이 이 착 두 번 하고 오 군 승군하고 또 오 군 승군전에서 또 이 착을 했습니다. 뭐 결정력이 없어서 계속 이 착만 반복하냐? 아, 이건 분명히 아닙니다. 마필의 걸음 상태 전혀 문제 없고 결정력이 안 나올 만한 스타일의 마필은 아니었는데 뭐 전개적인 문제가 있었거나 혹은 뭐 강하게 승부 걸린 마필이 진짜 제대로 준비해서 나와서 아쉽게 대가리를 놓치거나 뭐 그런 경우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마필 같은 경우는 결정력이 없는 게 아니다. 놓고 때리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자, 이 번 놓고 갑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인기 마필들 뭐 일 번, 육 번, 그리고 뭐 십 번까지 예, 뭐 딱히 주력감은 안 보입니다. 네, 이 번 놓고 이번 첫 번째 승부처는 배당, 지금 오두마번에 안 잡혀있는 배당 마필 하나 가지고 주력으로 좀 보려고 합니다. 어, 이 마필, 배당 마필 바로 직전 경주 제가 승부 봤다가 부러진 마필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더 노리고 가는 겁니다. 자, 승부를 봤던 이유가 있고 또 승부를 볼 만큼 말 상태가 좋았고 전개적인 이점이 있고 지난번 같은 경우는 진짜 아쉽게 예, 분명히 다, 다 와서 진짜 아쉽게 부러졌던 이 마필, 하지만 가능성은 충분히 보여줬습니다. 자, 이 마필 주력으로 보고 후차권에 이제 삼복삼상 주력 한 방에다가 붙여가지고 가져갈 만한 마필들 잘 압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승부처 이 번 인정하고 여기에 주력 한 방 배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 예, 서울 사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자, 최범현 기수가 앞에 경주에 이어서 연속으로 대가리 마필 타고 있습니다. 자, 칠 번 라운드 펌드 꾸준하게 이제 입상권에 될 정도로 걸음 상태는 굉장히 좋은, 네, 능력만 놓고 따지면 여기서 제일 센 말은 맞는데 이제 문제가 뭐냐, 발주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 성적이 좀 갈라지죠. 네, 발주가 좀 애매하게 나왔을 때 계속 사착이 되고, 발주가 좀 제대로 나왔을 때는 어, 대가리를 치고, 자, 이런 식으로 발주에 따라서 특히 이제 모래 때문에 예, 발주에 따라서 성적이 좀 갈리는 마필입니다. 오늘 뭐 정상적으로 발주를 제대로 뽑아낸다면 무리 없이 대가리를 치겠으나 발주가 어떻게 나올지는 아직 뭐 확답을, 확정을 지을 수가 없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일단 뭐 현장 가서 내용 체크를 해보긴 할 텐데 어, 이렇게 좀 리스크가 있는 마필보다는 전 개인적으로 사 번 어디든지가 좀 더 괜찮다라고 봅니다. 어, 이 마필 데뷔 전 잠재력은 진짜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능검 때 조교 때 모두가 다 기대했던 마필인데 성적 자체는 상당히 아쉬웠죠. 오착의 결과. 근데 뭐 뻔한 결과였습니다. 십일 번 게이트 받고 그 천 미터 거리, 그것도 앞이 그렇게 빨랐던 편성에서 이 앞에 나가야 되는 마필이 앞에 나갈 수가 없는 조건을 받았으니 예, 전개가 제대로 풀릴 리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지난번 안쪽 게이트 받자마자 앞장 까고 대가리 까죠. 자, 오늘도 뭐 안쪽에 순발력이 좀 있는 마필, 뭐 삼 번이나 이 번 같은 마필이 있습니다만, 뭐 삼 번은 이 기수가 최근 초반에 좀 제대로 밀어내는 거를 보질 못했고, 뭐 안쪽에 있는 조한별 기수 논스톱, 조한별 기수의 논스톱 열차 같은 경우는 딱 그냥 복병감이고, 자, 그러다 보니 오늘 천삼백에서 앞장을 까고 나갈 사 번 어디든지, 그리고 토요일날 보여주는 주로 상태를 봤을 때 오늘도 앞장 까면 무조건 무난하게 좀 버틸 수 있을 것이다. 여기에 칠 번까지도 발주가 제대로 나오면 아마 사칠 단방으로 끝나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뭐 뒤에 뭐 차권만 좀 잡으면 될 겁니다. 근데 만약에 사 번이 발주가 안 나, 칠 번이 발주가 제대로 안 나왔을 때 좀 볼만한 후차권 마번들이라 한다면은 뭐 아무래도 뭐 추입으로 볼만한 마필들, 어, 바깥쪽에 있는 구 번, 예, 브리도 트로피라든가 아니면 외곽선위권 뭐 십 번, 그리고 지금 팔 주 만에 출전하고 있는 십일 번 참 빠른 말이 생각보다 좀 안 팔려주고 있는데, 어, 얘가 지금 게이트 조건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만 아예 그냥 조절의 기수가 선두권자를 포기하고 한 삼 선, 이 선, 삼 선에서 외곽선위권 따라가면은 얘도 안 될 이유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십일 번은 봐줘야 되는 복병이다. 애초에 이러고 올라왔는데 그것도 이게 결정력이 없는 게 아니라 제대로 뭔가 좀 걸음을 보여주면서 올라왔는데 어, 현장 가면 아마 팔릴 겁니다. 네, 지금 사전 인기도가 좀 이상한 거고 현장 가면 좀 팔릴 만한 마필이다. 자, 그리고 안쪽에 기술산을 뽑아낼 만한 이 번 론스톤 열차까지는 좀 복병으로 볼만하겠죠. 여기에 뭐 오 번 같은 마필도 있는데 아무튼 이번 편성 자체가 좀 될 만한 마필이 많습니다. 만약에 좀 후착, 후차권 압축이 좀 안 된다 싶으면은 그때는 뭐 칠 번을, 칠 번이 정상 발주가 나온다 믿고 뭐 사 번, 칠 번 단방에 후차권을 삼복으로 해서 마번 구멍수를 잡아보는 게 좀 괜찮아 보입니다. 어쨌든 지금 축은 사 번 어디든지, 그리고 후차권에 꼭 가져가야 되는 복병, 나머지 복병은 현장 판단을 하겠지만 마번에 꼭 가져가야 되는 복병은 십일 번 참 빠른 말 말씀드리면서 다음 경주 넘어가겠습니다. 예, 서울 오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 오늘의 두 번째 승부처입니다. 자, 이 번 차밍퀸, 자, 올대가리입니다. 현장 가서도 올대가리로 팔려주겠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거 데뷔전, 다음 경주, 그 다음 경주, 바로 직전 경주까지 영상에서 경주 뛰기 전에 네 번을 제가 이 마필에 대해 설명을 했습니다. 이거 조상범 기수를 태우면 안 된다. 조상범 기수가 아니라 다른 기수를 태웠으면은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마필이다. 얘는 다른 기수가 탔으면은 이 네 번 뛰어서 세 번 이 착 그리고 일 착 한 번, 이게 아니라 대가리만 네 번 치고 진작에 더 위에 군에 가 있을 그럴 능력만입니다.
조상범 기수가 예, 아직까지 뭐 부족한 기수인 거 모두가 다 인정하실 겁니다. 바로 직전 경주 같은 경우는 어제 영상에서도 한번 언급이 됐던 날이었는데 앞에 나가면 다 서는 주로 이십오 년도 들어서 굉장히 드물었던 날, 앞에만 나, 바로 전주까지는 선행만 나가면 다 들어왔는데 이때는 앞에만 나가면 다 죽는 그 주로에서 굳이 굳이 앞에 나가겠다고 계속 밀어대고, 그것도 그냥 미는 게 아니라 외곽 선행 경합을 그냥 끝까지 그냥 선입으로 빠지면 되는 거를 끝까지 그냥 선행 경합으로 밀어 제끼다가 아쉬운 이 착을, 마필이 힘이 없죠 당연히, 아쉬운 이 착을 만들어냈죠. 그리고 바로 직전 경주 같은, 바로 전경주 같은 경우는 이때는 안쪽 되게 무거웠습니다. 안쪽만 파면 다 죽는 주로에서 굳이 굳이 전개도 안쪽에서, 마지막 추입도 안쪽에서 바깥으로 돌려 빼질 못했죠. 그러다가 죽었습니다. 이거 말이 좋아서 끌고 들어온 겁니다. 전개만 보면 그날 이런 전개를 했던 마필들 단 한 마리도 들어올 수가 없었습니다. 말이 좋아서 끌고 들어왔다. 뭐 대가리 쳤을 때 이거는 그냥 일 번 스타트였는데 주로가 불리할 게 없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말한테 불리하지 않은 주로에서 뛰었고, 그러니까 그냥 가볍게 대가리 쳤죠. 전개를 좀 제대로 풀어낼 수 있는 기수, 그리고 불리한 주로를 빠르게 좀 탈출할 수 있는 기수가 탔으면 뭐 진작에 대가리 치고도 남았을 그런 마필인데, 자 어쨌든 이 조상범 기수가 또 탑니다. 그리고 천팔백 미터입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예상되는 서울 주로를 봤을 때 믿을 수 있는 게 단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번에도 그냥 말이 좋아서 끌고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이 마필에 대해 능력은 인정하는데, 아, 뭐 이때도 마찬가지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적중을 했습니다. 그리고 놓고 안 되고 적중했죠. 대가리를 잡았습니다. 이번 차미퀸 역시 이번에는 예, 뒤로 돌리고 받쳐가는 게 맞다. 자 지금 배당 놓고 갈 겁니다. 배당 놓고 뒤에 그냥 이 번 뭐 주력으로 볼 겁니다. 뭐 말이 끌고 들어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보는 거고, 이 배당 마필, 자 뭐 마방에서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분명히 되는 말인데, 이때까지 보여준 게 많은 말인데, 능력이 있는 말인데, 어, 기, 얘도 마찬가지죠. 안 되는 이유가 계속 어이없는 이유 때문에 그렇게 자꾸 안 되니까 예, 마방에서 조금 과감한 승부수를 던졌고, 오늘 현재 지금 천팔백 미터 장거리, 그리고 현재 지금 주로 상태, 그리고 이번 편성에서 예, 가장 가능성이 높은 예, 승부수를 던진 말입니다. 자 이거 놓고 이제 후차권 잘 정리해서 오늘 승부, 두 번째 승부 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 예, 서울 육 경주입니다. 국산 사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저는 이번 편성에서 말만 놓고 생각하면은 이 조조리 기수의 십일 번 서울빙고가 제일 괜찮은 말이라고 생각하는데 너무 외곽으로 빠졌습니다. 이러면 좀 고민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십일 번 서울빙고는 좀 고민이 필요하고, 뭐 이제 다음으로 팔리는 게 대가리 팔리는 오 번과 이 번 청룡의 칼입니다. 자, 뭐 능력치는 비슷비슷합니다. 오 번 같은 경우는 형군에서 좀 능력치를 보여줬고, 또 이 번 같은 경우는 이재승 군전인데, 자, 이제 이 둘을 놓고 비교했을 때 말의 능력치는 똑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전개도 하는 전개도 비슷하고 마지막 그 치고 나오는 힘도 비슷하고, 그래서 얘가 지금 승군전이다, 얘가 지금 현군에서 한번 뛰어봤다는 크게 의미 없는, 예, 그런 상태인데, 얘 같은 경우는 지난번 이 착하면서 부중이 오십칠 킬로그램로 좀 많이 무거워졌고, 청룡의 칼 같은 경우는 능력이 비슷한데 오히려 음, 지금 승군전이기 때문에 부중이 많이 줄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마필 뭐 장거리는 당연히 <laughs> 장거리 기대도 안 했던 마필인데 계속 그냥 주구장창 장거리만 내고 있습니다. 뭐 단거리에서 이렇게 잘 뛰던 마필을 뭐 좀 위에를 바라보고 계속 장거리를 내민 것, 내보낸 것 같은데, 뭐 이제 마방에서도 확실하게 알았죠. 얘는 단거리다. 그래서 <laughs> 지금 단거리 스프-, 단거리에서 그냥 앞에 초반에 앞장 까고 나가서 마지막까지 버티는 그런 스타일의 마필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야, 부중도 가볍겠다. 안쪽 이 번 게이트 받았겠다. 단거리 나왔겠다. 오늘 앞장 까고 나가서 버틸 이 번 청룡의 칼을 어차피 능력이 비슷하다면 조금이라도 조건 더 좋은 이 번을 놓고 가는 게 맞겠다. 자, 여기에 이제 복병 볼만한 게 예, 구 번 빌리언 보이, 얘도 이제 단거리 천이백 미터 기준으로 좀 봐줘야 되는 마필입니다. 어, 지금 얘가 뭐 선행을 나가기는 좀 쉽지 않겠죠. 어, 계속해서 이제 팔리다가 지금은 두 번 이렇게 부러졌는데, 뭐 사실 마필의 능력이 부족해서 부러졌다, 뭐 여기서 안 먹혀서 부러졌다, 뭐 사군이 이 마필한테는 한계다, 뭐 이건 분명히 아닙니다. 더 갈 수 있는 마필이지만 뭐 주로가 불리했고 편성이 불리했고 편성의 예, 흐름이, 편성의 스피드가 흐름이 좀 불리했다. 오늘 그냥 앞에 앞, 안쪽 마필들 뭐 이 번, 오 번 앞장 까고, 그리고 뭐 칠 번 같은 마필 뭐 기습으로 뭐 앞에 까고 나가든 뭐 그런 식으로 전개가 되고 있을 때 그냥 편안하게 외곽 선의권 잡고 밀고 나가서 마지막에 추입을 좀 시도해 본다면은 구 번 빌리언보이의 추입 타이밍 위치가 상당히 괜찮다. 자, 구 번 해리카심 빌리언보이 복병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 네, 서울 칠 경주입니다. 국산 오픈 농협중앙회장배 이세마 대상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치프스타, 이거는 뭐 이때도 이때도 데뷔전 그리고 바로 직전 경주도 마찬가지였죠. 뭐 편성 상관없이, 편성의 난이도 상관없이, 강도 상관없이 쌍대가리다. 이거는 무조건 마방에서 쌍대가리를 자신하는 마필이다. 뭐 여기도 지금 능력상으로 어 사실 뭐 다들 인정하실 만한 마필이라고 생각합니다. 능력만 놓고 봤을 때 이거 넘어설 게 없는데, 예, 문제는 이제 사 번도 좀 만만치가 않습니다. 초반 스피드도 그렇고 현재 지금 보여주는 주로 상태에서도 그렇고 여러모로 뭐 사 번 또한 능력으로는 이제 구 번한테, 구 번한테 조금 밀릴 수는 있어도 어, 전개적인 조건에서 크게 뭐 전개적인 조건만 따져보면 구 번한테 크게 밀리진 않는다. 뭐 구 번, 사 번 인기도 마필들 단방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정할 수 있는 마필 두 마리고, 이제 후차권에 볼만한 마필들이라고 한다면은 대상경주니까 제가 그냥 다 말씀드립니다. 여기에 이제 육 번 원더풀 삭스, 음, 이 마필 같은 경우도 지금 뭐 구 번과 사 번에 밀려가지고 인기도에 좀 안 잡혀 있는데, 천이백 미터 단거리 경주 기준으로 이 마필이 보여줄 수 있는 오늘의 전개와 이 마필이 가진 능력, 어, 사실 분명히 이제 구 번, 사 번한테 조금 밀리는 건 맞지만 그 외에 다른 마필들 사이에서는 어, 저는 뾰족하고 튀어나와 있는 그 정도의 수준의 괜찮은 능력이 있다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인기도에 안 잡혀 있으니까 어, 배당 들어오면 배당 맛있겠죠. 볼만합니다. 여기 안쪽에서 기습선행, 아, 좀 힘들긴 할 겁니다. 근데 내측 선입권을 좀 편안하게 탄다면은 뭐 일 번 레베랑스도 아예 지금 백판 마필 중에서 배당으로 좀 볼 수 있겠죠. 바깥쪽에 추입 본다면은 뭐 십 번 더선불사조나 뭐 안쪽에서 이제 오 번 제이디 강자까지도 이제 볼 수 있겠는데, 일단은 뭐 후차권에 가져갈 만한 복병 두 마리는 이 정도고, 나머지는 뭐 나머지 인기 마필과 나머지 복병 중에서는 현장 판단으로 좀 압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칠 경주는 아마 아무래도 능력상 전개상 구 번 사 번 단방 쪽이 좀 유력하고, 여기 이제 삼복 삼쌍을 공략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경주 넘어가겠습니다. 서울 팔 경주입니다. 국산 오픈 대통령배 그레이드 원 이천 미터 대상 경주입니다. 뭐 하나의 가장 큰 경주죠. 하이라이트인데, 자, 글로벌히트와 석세스 백파의 재대결입니다. 지난번은 글로벌히트가 졌습니다. 이거 왜 졌냐 좀 생각을 해봐야겠죠. 아, 먼저 일단 대상 경주 같은 경우는 제가 배팅 강도 세게 가져가라고 말씀을 안 드립니다. 자, 그러다 보니 저 같은 경우는 뭐 글로벌히트가 지금 들리는 내용으로는 뭐 말 상태가 어떻네, 조교 상태가 어떻네, 뭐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뭐 김혜성 기수의 최근 뭐 컨디션 상태가 어떻네, 뭐 이런 얘기 많이 들리는데, 뭐 그거야 뭐 뚜껑 열어봐야 아는 거죠. 말 상태 현장 컨디션 봐야 현장까지 가져가야 아는 거고, 대상 경주 같은 경우는 그냥 이번 편성에서 이 마필들의 능력과 전개만 놓고 따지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삼 번 같은 경우는 지난번 패착이 명확합니다. 건조주로였는데 정상주로였는데 모래가 좀 많이 튀었는지 그럼에도 선행형 마필들한테 굉장히 유리했습니다. 추입형 마필들이 전혀 힘을 쓰지 못했었죠. 이제 그런 주로에서 십일 번 게이트를 받고 앞장을 깠습니다. 정말 편안하게 깠죠. 스타트가 거의 뭐 역대급으로 잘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김혜성 기수의 선택은 말을 좀 잡아 끌었죠. 네, 경주의 흐름을 굉장히 천천히 끌고 갔습니다. 아예 그냥 어차피 이제 선행이 유리하면은, 그리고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우리 이제 두바이에서도 그랬죠. 네, 앞장을 까고 경주 흐름을 굉장히 끌, 빠르게 끌고 나가도 버티는 능력이 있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예, 지금 한국에서, 예, 최고의 말이라고 하는, 예, 그런 글로벌 히트가 경주 흐름을 그렇게 천천히 끌고 가는 순간 석세스 백파한테는 너무 유리한 전개가 펼쳐지게 된 거죠. 차라리 그냥 단 도주성 나가가지고 그렇게 스타트를 잘 받았으면 앞장 까고 나간 다음에 마지막까지 버티게 했으면 아마 이제 석세스 백파가 추입 타이밍을 잡기는 힘들었을 겁니다. 근데 그렇게 경주를 천천히 끌고 갔고, 예, 석세스 백파의 추입 타이밍 굉장히 빨라, 선입권에서 추입 타이밍이 굉장히 빨라졌고, 예, 그렇게 패착을 했는데, 지금 뭐 서울 주로를 김혜성 기수가 얼마나 파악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뭐 지금 주로 역시나 또 선행이 유리합니다. 그리고 안쪽 게이트 들어왔습니다. 지난번까지 또 불리한 주로가 아닌 이상 오늘 만약에 또 지난, 지난번만큼 스타트를 잘 받았다면 그냥 계속 밀어 제끼면 올라올 마필이 없습니다. 자, 삼 번을 그래서 말 상태 뭐 현장 컨디션 봐야겠지만 워낙, 워낙 들리는 얘기가 많다 보니까 그래도 일단 말만 보면, 전개 보면 저희는 뭐 삼 번 글로벌히트를 볼 수밖에 없다. 믿을 수 있는 말이죠. 여기에 뭐 육 번 당연히 봐야 되는데 뭐 배당으로 볼만한 마필들, 그냥 배당도 아니죠. 이제 후차권에 좀 볼만한 마필들이라 한다면은 아무래도 이제 일 번 강풍마라던가 너트플레이를 너트플레이 대신 이제 강풍마에 올라온 조절의 기수, 예, 일 번 강풍, 강풍마 좀 봐야겠고, 예, 서승훈 기수가 아닌 모조노 기수가 올라와서 안 팔리는 거지, 예, 마이드림데이도 말만 가진 능력을 보면 장거리에서 분명히 봐야 되는 말입니다. 여기에 뭐 바깥쪽에 아직, 아직 좀 성장이 좀 필요하지만 음, 기습으로 좀 선행을 뭐 혹, 혹여나 삼 번을 넘어서는 기습을 뽑아낸다면 뭐 십 번 용암세상 그리고 뭐 스피디언까지도 예, 볼만하겠죠. 뭐 이 정도 안에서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대상 경주는 좀 가볍게 배팅하시고, 뭐 그래도 저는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믿을 수 있는 거는 예, 글로벌히트다. 글로벌히트는 은퇴할 때까지 놓고 뗄 겁니다. 예, 이거 놓고 후차권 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놓고 가는 경주 후차권에 뭐 육 번, 일 번, 십 번, 뭐 칠 번 같은 마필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 예, 서울 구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입니다. 자, 이 육 번과 구 번이 좀 팔려주고 있습니다. 이 상당한 약편성에서 최근 성적을 냈던 이 마필 두 마리. 자, 어, 육 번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지난번 뭐 이제 완전 복병이었는데 대가리를 쳤었죠. 그 현장 문자에서 제가 복병으로 좀 가져갔던 마필인데, 어, 마필 상태가, 조교 상태가, 준비 상태가, 아, 이거 능검에서 보여준 거랑 다르게 현장이 너무 괜찮았습니다. 아, 이거 숨긴, 숨겼구나 해서 자, 보병으로 가져갔었죠. 어, 대가리까지 쳐버렸습니다. 자, 일단은 뭐 발주도 많이 개선이 됐고, 또 이런 약편성, 또 초반 순발력이 빠른 마필들이 거의 없다라고 봐도 되는 이런 편성에서 이 마필이 가질 오늘 전개적 이점 자체가 좀 편안한 이선 전개가 가능하다라고 봐, 딱 그런 전개가 나올 만한 편성입니다. 일단 능력 자체, 뭐 걸음 자체, 지난번 보여준 기록 자체 지금 말도 안 되게 빨랐죠. 여기는 다른 마필들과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좋은 걸음을 보여줬습니다. 자, 구 번 같은 경우가 일단 장거리를 놓고 따져봤을 때 가장 안정적으로 뛸 수 있는 마필은 맞지만, 일단 발더스 드래곤이 제가 지난번 아 이거는 제대로 숨겼고 제대로 재정비해서 나왔구나, 그래서 가져갔던 그 모습을 오늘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다면 육 번은 다시 한번 연투가 되는 말이다. 장거리 기준으로 연투가 되는 육 번 발더스 드래곤 추천드리겠고, 뭐 후차권은 좀 고민을 해야겠습니다만 그래도 얘 정도는 좀 봐줄만 하다 하는 복병이 뭐가 있냐라고 보면 이제 그나마 이제 솔직히 약편성이라 다 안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되는 마필이 없는 좀 애매한 편성인데, 이제 그나마 구체강, 자, 이 마필이 발주 부분이나 좀 여러모로 좀 따라가는 부분이나 좀 부족함이 많이 있습니다. 계속 대가리 팔리고 꼴찌, 대가리 팔리고 꼴찌, 어, 삼 착 팔리고 구 등, 예, 여러모로 좀 많이 문제가 있는데, 자, 이런 스타일의 마필은 저는 장거리가 무조건 맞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능력상으로 솔직히 이 앞전에 지금 여섯 번 뛰면서 그 데뷔전 그리고 그 다음 경주를 어마어마한 모습으로 입상을 했었죠. 그때 보여준 그 능력 자체가 운이 아니었습니다. 분명히 이제 잠재력이 있는 마필인데 이런 마필한테 어울리는 거는 장거리가 될 것이다. 그 장거리에서 본인이 데뷔전 때 보여줬던 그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기대합니다. 자, 칠 번 구체간 복병으로 추천드리면서 다음 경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서울 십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오늘의 마지막 승부처입니다. 자, 지금 이번 경주는 놓고 때리는 마필이 아닌 주력으로 보는 마필 하나 제가 소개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놓고 때리는 마필은 인기 마필이죠. 뭐 사 번, 육 번, 구 번, 십일 번, 예, 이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예, 다 될 만한 마필인데 이 중에서 이제 능력 좋고, 예, 편성에서 전개가 잘 나온다 보고 있고, 내용 좋은 마필 가지고, 예, 축으로 놓고 놓고 때릴 거고, 예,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릴 주력 마필, 음, 오늘 주력을 말씀드립니다. 바로 일 번 민트플레이입니다. 자, 이 마필 아예 백판이죠. 백판인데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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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바로 직전 이게 대가리 쳤을 때 다섯 경주 연속으로 제가 이 마필 가지고 승부를 봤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놓고 승부를 본 적은 단 한 번도 없고 전부 다 주력으로 다섯 경주 연속으로 주력으로 놓고 제가 승부를 봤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죠. 놓고 때리는 건 딴 거고, 예, 이 마필 놓고, 예, 이 마필 가지고 주력으로 이렇게 또 여섯 경주 연속으로 승부를 볼 겁니다. 자, 결, 결과가 어땠냐? 여섯, 지금 다섯 경주 연속으로 제가 다 먹었습니다. 바로 직전 이 당시 경주 영상 그리고 그 다음날 영상 보시면은 제가 이거 맞췄다고 자랑하는 영상 나옵니다. 남산미남 놓고 승부 본다. 그리고 배당으로 제가 주력 한방 준비했다. 배당은 인기도 구 등이었던 민트플레이였죠. 네, 주력 한방이었습니다. 복승식 오십육 배, 쌍승식 칠십팔 배 주력 한방이었습니다. 바로 직전 그 전경주 어, 글로벌 함성 놓고, 예, 대가리 그때 대가리 팔리던 마필 놓고 이 당시도 제가 예, 복병으로 주력 한방 준비했다 승부처 말씀드렸는데, 대가리 팔리던 마필과 이 민트플레이 가지고 아쉽게 이제 이, 삼 착을 했지만 결국 뭐 삼, 원틀 삼복을 잡아드렸죠. 예, 원틀 삼복 삼십일 배. 그리고 바로 전경주 같은 경우는 제가 이때는 좀 이례적으로 영상에서 제가 승부처 마번을 공개를 했습니다. 너무 자신 있었고 이거 승부 본다. 음, 이번 경주 그리고 승부 마번을 전부 다 공개하겠다 하고 마번 세 개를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불의 세계 메가스텝 민트플레이 일, 이, 삼 차 그대로 들어왔죠. 네, 이때 전승식으로 영상에서도 그냥 전승식으로 잡아드렸던 그 승부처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 마찬가지입니다. 네, <laughs> 바로 대가리 쳤을 때도 마찬가지고, 지금 제가 채널을 옮기면서 이 당시 이제 영상 자료가 안 남아 있는데 영상이 이제 삭제가 됐죠. 채널 옮기면서. 네, 제가 뭐 기억하실 분들 혹은 뭐 저한테 계속 마번 받아가셨던 분들 뭐 이 당시 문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민트플레이 제가 계속 그냥 주력으로 놓고 다섯 경주 연속 승부를 봤습니다. 자, 이 마필 같은 경우는 일단 조현영 마주의 마필로서 예, 조한별 기수가 이 마주의 마필이면은 예, 진짜 이거 하나 놓치지 않으려고 진짜 목숨 걸고 탑니다. 일단 안쪽 일 번 게이트 받았고 일 번 게이트 불리하지 않고 선행을 까고 나갈 수 있고 선행을 까고 나가지 못한다 하더라도 앞장에 붙일 수 있는 이번 편성 마필 준비 상태 좋습니다. 준비 상태가 좋으니 계속해서 이제 연승으로 그 다섯 번 연속 입상권에 들어오고 있는데 지난번 대 이 착했는데 또 안 팔립니다. 네, 이만큼 억울한 마필 없을 겁니다. 계속 능력 보여주고 있는데 스물여덟 번 뛰면서 물론 대가리 한 번에 이 착 두 번밖에 없는, 뭐 어떻게 전적만 보면은 좀 아쉬운 마필이지만 삼 착은 또 더럽게 많이 했습니다. 자, 아무튼 뭐 이 마필 오늘 놓고 때리는 마필 역시나 이때까지 그랬던 대로 또 놓고는 안 때릴 겁니다. 예, 이 마필이 혹시나 오늘 예, 다섯 번 연속 입상하고 오늘 딱 부러지더라도 예, 후차권 잡아낼 수 있게 확실하게 좀 대가리 자신하고 있는 축과 일 번 미트플레이와 후차권까지 잘 준비해서 예, 승부처, 마지막 승부처 마무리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 번 미트플레이 마번에 꼭 가져가시길 예, 추천드립니다. 다음 경주 넘어가겠습니다. 예, 서울 십일 경주입니다. 혼합 삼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 오늘의 마지막 경주입니다. 예, 여기도 뭐 그렇게 강한 난이도의 편성은 분명히 아닙니다. 상당히 좀 혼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뭐 일단 팔려주는 마필 두 마리, 뭐 육 번과 십 번. 자, 이 두 마필. 일단 십 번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번 뭐 많이 팔리지도 않았지만 애초에 마반에 아예 그냥 지우고 갔던 마필입니다. 전개적으로 상당히 불리함이 보여줬었고, 그래서 아예 지우고 갔던 마필, 예, 풀어내질 못했죠. 자, 오늘 편성적인 난이도, 강도만 봤을 때는 지난번보다 분명히 약해진 건 맞습니다만 전개적인 조건은 뭐 지난번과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씨씨원 기수가 전개를 제대로 풀어내야만 입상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지난번보다, 지난번 사착했죠. 지난번보다 전개전, 전개적인 조건이 똑같은데 편성 난이도가 낮아졌다면 이것보다 좀 성적을 조금 더 내서 한 이, 삼 착 정도까지는 대볼만 하겠지만, 그것도 이제 씨씨원 기수가 지난번만큼의 불리함을 딛고도 전개를 풀어내야 된다라는 거. 자, 어쨌든 그래서 그러다 보니 육 번 울트라 드래곤을 좀 볼 수밖에 없겠습니다. 이거 지난번 사전 인기도로 한 육 등 칠 등 하던 복병이었는데 현장에서 미친듯이 팔리면서 이 등이 됐죠. 네, 인기도 이 등이 됐습니다. 그리고 대가리를 쳤는데, 자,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게 뭐 내용도 많이 돌았는데 사실 이렇게 내용이 많이 돈다고 해서 이 정도로 급작스럽게 막 인기도가 이 등이 되고 그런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근데 현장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눈으로 확인이 가능할 정도로 마필이 약간 눈깔이 뒤집어져 있었습니다. 예, 뒤집어졌다라고 말하는 거죠. 저 역시 이 마필 아예 뭐 쳐다도 안 보고 있다가 어, 말 상태 보고 야, 이거는 온다. 예, 육 번을 놓고 그때 이제 갔었었죠. 자, 그래서 이제 육 번 뭐 뒤집어진 말 상태 오랜만에 출전을 합니다만 말 상태는 크게 달라지지는 않았습니다. 육 번 놓고 가는 게 맞겠고, 이제 후차권에 볼만한 복병을 좀 봐야 될 겁니다. 후차권에 뭘 볼 수 있냐라고 하면은 일단은 복병으로 십일 번 관악산 레오. 네, 이거는 조금 봐줄 필요가 있다. 자, 관악산 레오 같은 경우는 자, 선행을 깠을 때, 선행, 선행을 못 갔을 때, 선행을 못 갔을 때, 선행을 나갔을 때, 선행을 나갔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선행을 나가면 들어오는 말인데, 아, 편성 자체가 안쪽에 있는 오 번, 육 번 말고는 빠른 마필들이 없고, 특히나 안쪽에 이 사이에 있는 마필들이 죄다 느리다 보니 얘가 이제 기습으로 외곽 게이트에 또 선행을 뽑아낸다면 어, 충분히 이때까지 했던 것처럼 선행만 나가면 들어오는데 오늘이라고 안 될 이유는 없다. 야, 특히나 최근 들어 이게 선행을 나갔던 이 조건들이 그런 식으로 예, 외곽 게이트에서도 밀고 나갔을 경우가 꽤나 있었죠. 외곽이라도 가능한 마필이라는 겁니다. 제 순발력이 가장 빠릅니다. 그러니까 기습선행 십일 번 관악산 레오 복병으로 보셔야 되겠고, 자, 여기에 이제 또 복병으로 볼만한 마필이라고 한다면은 뭐 오 번 글로벌 파워 정도가 있겠는데, 이것도 이제 뭐 육 번을 넘어서는 혹은 그 육 번과 선행 전개 혹은 뭐 십일 번까지 껴서 선행 전개를 하는데 경주 흐름이 빠르게 흘러가지 않았을 때 버티기 삼 차 정도 볼만한 게 오 번 글로벌 파워다.
육 번 놓고 가는 거고, 복병으로 볼만한 거 오 번, 십일 번 뭐 이 중에서 이제 마번 압축해서 예, 마번 발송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경주 좋은 결과 한번 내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강근성경마 강근성이었습니다. 오랜만에 찾아온 일요경마 영상 좋은 결과로 마무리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